주무시고 계시는데 전화하면 어떡해. 긴장돼서 울렁거려.
그 내가 긴장 안 되게끔 지금 하잖아. 나까지 긴장하면 무섭단 말이야. 보호자 나 포함 한 명만 더 할 수 있더라고. 보호자 그래서 나하고 누구 할까 하다가 뭔가 아버님 하기도 그렇고 우리 아버지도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보석이로 썼어. 김보석. 아 근데 우리 수술 시간을 안 알려주니까 더 떨린다. 아니 근데 잠 안 올 것 같지?
나?
응.
자야 돼, 근데.
자야 돼?
근데 오빠 못 자고 어떡해. 추워서.
아 왜 그 생각을 못했지?
할 수 있다? <laughs> 아, 무서워. 그냥 내가 할 수 있다. 어차피 해야 돼. 어차피.
떨린다. 마치 군입대 전날처럼 떨린다. 내가 지금 자기였으면 지금 이 순간만큼은 딩크족이고 싶을 것 같아. 무서우니까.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근데 둘째는 없어.
둘째는 없어?
응.
Yes.
한 명은 있어야지.
Yes, 돈 굳었다. 둘째 없다. 저희 둘째 없어요. 둘째 기다리시는 분들 구독 끊어주세요. 이게 셀카로 찍는 게 카메라 팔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사실 저도 막연하게 무서워하고 긴장하고 그러면 더 긴장돼요. 그래서 옆에서 계속 웃게 해주려고 하고 저도 안 떨린 척, 안 걱정되는 척 그렇게 해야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속 뭐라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오늘 오후 난 못했다.
다음 생에는 꼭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
다음 생엔 남자로 태어나고 싶다고 하니까 제가 다음 생엔 제가 여자로 태어나서 이렇게 꽃단장도 좀 하고 와이프한테 샤넬백 한 3개 정도 뜯어내고 나는 3개 아니면 너랑 결혼 안 해 라고 협박도 좀 하면서 원래 출산 선물로 제가 에르메스 그 팝업 H 펜던트 사려고 했는데 대전에 그 에르메스 매장이 없는지 몰랐어요.
오빠.
그래서 못 사서 사실 그럼 연습. 이런 것도 연습해야 돼.
이러는 거 아니야, 막? 누구 닮은지 모르겠어요.
잠깐만. 보호자님, 애기 나왔어요. 애기 한번 보세요. 손가락 5개, 손가락 10개, 발 10개, 발가락 10개 보세요. 하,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완전 가식.
튼튼이 너무 예뻐요. 일단 먼저 이런 공은 고생하는 와이프한테 먼저 공을 올리고요. 진짜 열심히 살겠습니다. 제 인생의 목표가 생겼어요. 화이팅! 화이팅!
현타 안 와?
다음에 또 찍을게요. 좀 자고 싶은데 자면 혼날까봐 눈 부릅뜨고 버티는 중. 아, 근데 자긴 좀 자야 컨디션 좀 챙기지. 좀 눈 좀 붙여. 나는 여기서 그 튼튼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는 좀 뜬 눈으로 좀 지켜봐야지. 자면 안 되는데?
아, 발연기.
나와. 이렇게. 근데 가로로 주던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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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지.
뭐야, 발가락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발가락?
맞는 것 같아.
튼튼이 이제 나오는구나. 진짜 40주 6일 동안
응?
아니야?
40주 3일.
40주 3일 동안 엄마 힘들게 하고 이제 세상 나와서 아빠한테 혼날 일만 남았다. 호랑이 아빠 대기 중. 토끼 아빠 대기 중. 오, 움직였다.
화이팅!
화이팅! 튼튼 엄마, 튼튼 아빠 화이팅! 여기 1분부터 먹고 싶은 거 적어놔. 두바이 초콜릿 이런 거 적어. 이쁘게 나오네. 이거 편집 안 해도 돼. 모자이크 안 해야겠다.
안 돼. 아,
잘 묶었잖아. 그지? 화이팅! 여기. 핸드폰 안 챙겨도 되지?
수술하러 들어갔어요. 30분 정도 걸린대요.
아이고, 고생했네.
진짜.
혹시 촬영하신
보죠.